환자 행복을 위한 의료혁신을 실천하고 있는 삼성서울병원입니다. 저희 삼성서울병원은 미술계 전문인 육십 인에게 추천받은 미술품이 좋은 건물 베스트 오에 선정될 만큼 병원 곳곳에 좋은 미술작품들을 선보이고 있답니다. 병원 실내 대표 미술작품 안내입니다. 본관 일 층 로비를 지나가실 때 위를 보시면 밝은 색감의 대형 모빌이 있는데요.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작품은 송번수 작가의 생의 오케스트라입니다. 개화하는 꽃과 비상하는 날개를 형상화하고 있는 이 작품은 환자의 빠른 치유를 소망하는 간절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검은 대리석으로 제작된 최종태 작가의 작품 얼굴은 얼핏 보면 단순히 심플한 조형물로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 작품은 인간의 겉모습, 즉 인간의 외적인 아름다움보다는 세속과 욕망과 의식이 사라졌을 때 가장 순수한 생명의 본질의 소중함을 형상화하는 심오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Walking Model for Reclining Figure. 이 작품은 풍만함의 미학을 그려내는 페르난도 보테로 작가의 개성이 그대로 녹아져 있는데요. 부드러운 표면이 돋보이는 여인상은 상반신을 일으키려는 움직임을 통해 동작의 연속성과 공간의 확장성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창섭 작가의 묵고 구삼육칠구라는 작품은 닥종이를 활용하여 만든 작품으로 곡선의 벽면을 따라 모자이크로 형태 제작된 작품입니다. 불안하고 위축되기 쉬운 환자와 보호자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고자 하는 정창섭 작가의 마음을 담은 작품입니다. 암병원 사 층 로비에 있는 그림인 이대원 작가의 대작 농원은 밝고 화려한 색의 입자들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한국적인 소재를 바탕으로 리듬감 있게 표현된 그림을 통해 역동성과 함께 강력한 생명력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배병우 작가의 작품인 파인트리는 한국인의 곧은 품성을 상징함과 동시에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만의 강인한 생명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의미 있는 작품입니다.
병원의 안과 밖을 더욱 빛내주고 있는 삼성서울병원의 미술 작품들. 마치 커다란 박물관에 온 듯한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지금까지 삼성서울병원의 미술작품 안내였습니다.